안녕하세요, 검은거인입니다. 닌자에 등록된 빌드 중 하나를 골라 직접 세팅해보고 느낀 장단점을 리뷰해보는 닌자 빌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빌드는 방출입니다. 방출은 인내, 격분, 권능 충전을 직접 소모해 높은 플랫 데미지를 얻는 스킬로 랄라캐시의 개편 이전에는 무기의 swap을 이용하는 꼼수로 충전을 날먹할 수 있는 스킬이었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불가능해 직접 충전을 얻어 사용해야 했습니다. 형제단 목걸이와 슬레이어 전직 노드를 섞으면 권능 최대치만 올려도 손쉽게 모든 충전 최대치를 올릴 수 있어 닌자에서도 방출 빌드 중 슬레이어가 가장 높은 점유율을 보였는데 워낙 유저수가 적다 보니 참고할 세팅이 많지 않았고 최대한 currency 회수가 용이한 아이템을 위주로 세팅을 한 이번 빌드가 왜 눈으로만 보고 즐겨야 하는지 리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페룰 모조품, 형제단 목걸이를 제외하면 모든 아이템이 두 가지 선택지를 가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우선 무기는 불예측의 막대에 쉐이퍼 영향력을 사용해 권능 최대치와 장착된 gem 레벨 등을 이용한 세팅이 높은 DPS를 가졌는데 매물은 아예 없었고 오로지 직작을 통해 얻어야 했으며 매물이 없다는 뜻은 currency를 들여 제작했다 하더라도 나중에 빌드를 옮길 때 되팔 방법이 없다는 뜻과도 같았습니다. 불예측 막대 대신 공업 충전기를 쌍수로 사용한다면 약간의 손해는 있겠지만 충분히 회수가 가능한 아이템으로 대체가 가능했죠. 투구는 전쟁군주 옵션 또는 결합, 타락 옵션으로 권능 최대치를 챙겼는데 무난하게 결합 투구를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고양이 위상 또한 챙길 수 있었습니다. 페룰의 이빨 투구에 타락 옵션으로 권능 최대치를 가져오는 방법도 있었지만 이 또한 매물이 많지 않아 선택에서 제외됐죠. 장갑은 몰려드는 격동으로 높은 충전을 이용해 잉크댐을 챙겨줄 수 있었는데 gem에서 얻은 플랫 데미지가 높다 보니 꽤 효율이 좋았습니다. 반지와 장화는 세트로 엮어서 세팅을 해야 했는데 만약 결합 반지로 권능 최대치를 챙겼다면 장화는 인야의 통찰을 이용해 권능 충전을 확률적으로 최대치로 획득하게 해야 했습니다. 페룰 모조품으로 격분과 인내는 자연스럽게 충전이 가능한데 권능만큼은 직접 얻어야 해서 11 충전을 채우려면 확률적으로 최대 충전을 얻는 옵션이 반드시 있어야 했죠. 반지를 선도자의 상징으로 사용한다면 권능 최대치와 동시에 확률적으로 최대 충전을 얻는 옵션 또한 같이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 경우에는 장화를 레어 또는 랄라캐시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충전을 소모하는 스킬이다 보니 랄라캐시가 없다면 스킬 사용 직후 다시 충전을 얻는 시간 동안 탱킹과 치명타가 꽤 많이 빠져 빌드 운용에 지장이 있을 수 있다는 판단이었죠. 이처럼 두 가지 경우의 수 중 하나를 선택해 나가는 세팅을 하다보면 한 개의 레어 장비를 제외하고 모두 유니크 세팅이 가능했는데 그럼에도 신경 쓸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간편한 세팅은 아니었습니다. 랄라캐시 개편 이전에는 재감 옵션을 최대한 챙겨 방출을 빠르게 사용하는 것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고양이 위상에 지속시간 감소 보조, 고통격화 보조를 연결하고 지속시간 숙련까지 사용해도 2초대가 최대로 재감이 없어야 깔끔한 충전 소모 메커니즘이 가능했습니다. 그 말인즉 내가 하는 공격은 2초에 한 번만 나간다는 뜻이며 기존에 우리가 해왔던 모든 빌드와는 결이 완전히 다른 스킬이었죠.
딜의 핵심은 2초 안에 얼마만큼의 권능 충전을 모으냐에 달렸고 사용하는 모든 스킬에 치명타 시 권능 충전 보조를 사용해야 어떠한 상황에서도 최대치의 권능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총 33충전을 사용하는 방출은 단 한 방에 몇 천만의 딜을 뽑아냈고 16tier를 비롯한 적당한 보스들은 한 방에 잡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흑기사, 민호도 한 방에 보내버리는 모습은 꽤 신선한 충격이 아닐 수 없었죠. 다만 2초에 한 번 공격이란 불편한 방식은 매핑이 재미가 없었고 스발린을 이용한 블럭도 끊임없는 수호 모조품을 이용한 높은 회복도 얻을 수 없어 전투 유지력이 매우 안 좋은 측에 속했습니다. 흡수가 있긴 했지만 유의미한 결과는 볼 수 없었고 항상 쿨 타임과 충전을 확인하면서 몬물이 안으로 파고 들어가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스트레스 지수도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죠. 높은 마나 소모량을 오로지 재생으로만 채워야 했는데 이동기인 번개 차원 이동이 마나를 꽤 많이 잡아먹어 좋은 이동기를 들고도 마음껏 사용할 수 없는 부분 또한 아쉬웠습니다. 매핑 4점, 보스 7점, 편의성 5점, build cost 490 divine입니다. 2초라는 시간은 hack and slash에서는 영겁과도 같은 시간이었고 범위가 넓긴 했지만 스킬 한 방에 화면을 정리하기엔 애매한 범위로 마나 소모량만 해결할 수 있었다면 영감 보조 대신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사용해 매핑을 조금 더 원활하게 하는 것이 좋아 보였습니다. 취향 차이일 수 있지만 매핑에서 큰 흥미를 느끼지 못해 리뷰 최초로 사냥을 하면서 영상을 찍는 것이 아닌 영상을 찍기 위해 사냥을 들어가는 주객 전도된 모습은 결코 높은 점수를 줄 수 없는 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스전에서는 그래도 꽤 즐길 수 있었는데 스킬 사이에 무빙을 섞어 나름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했고 패턴을 보긴 했지만 잡기 어렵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아 중간 이상의 점수를 받았습니다. 편의성은 매핑에서의 연장선으로 스킬의 사용 메커니즘, 빌드의 세팅, 매핑이 불가능한 여러 모드를 종합하면 아무리 높게 쳐도 5점 이상으로 줄 수가 없었습니다. 빌드 코스트는 490 divine으로 마피 200, 선도자 150을 제외하더라도 140 divine이 필요했으며 이중 절반이 jewel값으로 타협한 치장환자 세팅임에도 일정 이상의 currency는 필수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currency 대비 정말 애매하고 불편한 성능을 가진 빌드로 그저 눈으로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은거인이었습니다.